1톤 트럭 포터와 봉고는 신차 리스의 계약률이 매우 높은 차종 중 하나로서 상당히 경쟁력 있는 대여료가 책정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1톤 트럭 리스의 이용 요건을 살펴보겠습니다. 1톤 트럭 리스 특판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바로 10일 이내에 빠른 출고가 가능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참고로 일반 화물 모델은 물론 탑차와 같은 특장 차량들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는 만큼 화물 차량이 조속하게 필요한 분들에게 적합한 프로모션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포터 기본 트림의 무보증 리스 특판 견적인데요. 위 견적의 연간 약정거리는 5만 킬로미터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포터 차량의 외장 컬러는 총 3가지의 컬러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으며 아무래도 화이트 컬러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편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봉고 기본 트림의 무보증 리스 특판 견적인데요. 위 견적의 연간 약정거리는 5만 킬로미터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봉고 차량의 외장 컬러 역시도 총 3가지의 컬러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하겠으며 마찬가지로 화이트 컬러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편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포터와 봉고의 리스료를 하나의 표로 비교해 본 결과 두 모델의 월 리스료는 사실상 동일하였는데요. 물론 가격적인 부분에서 큰 차이가 없다고 하더라도 각각의 제조사별 재고 수량에는 분명한 차이가 존재할 수 있는 만큼 모쪼록 브랜드별 재고 리스트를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고 신차 리스의 계약을 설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1톤 트럭 신차 리스의 재고 특판 프로모션은 보편적 선호도가 높은 구성으로 그 리스트가 구성이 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선호도가 낮은 옵션 그리고 선호도가 낮은 컬러는 재고 차량을 컨택하는 것이 상당히 어려울 수밖에 없는 만큼 가능하다면 보편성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최종적인 차종 선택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1톤 트럭인 포터와 봉고는 신차 리스를 통해서 차량을 운용하게 될 경우 아래와 같은 세제 혜택에 적용을 받는 것이 가능한데요. 매달 납부하는 대여료에 대해서 비용 처리가 가능한 것은 물론 부가세 환급 혜택 역시도 제공을 받는 것이 가능하겠으며 다만 부가세를 납부하지 않는 면세사업자의 경우에는 부가세 환급 혜택은 제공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팀장이었습니다.